나이스!
화이팅!
르미TV 화이팅!
나이스! 잘한다!
나이스. 올라가야 돼.
나이스!
나이스. 걸쳐. 나이스.
잘한다, 잘한다!
나이스.
매달려, 매달려!
나이스.
진짜 잘했어.
아니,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이제 다음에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아.
아까 손 되게 부드러웠어. 이렇게. 아, 진짜.
아까 발 이렇게.
왜 이래? 이제 발견한 거예요?
아까 발 이렇게 왼발 이러지 않았어요?
이렇게 까딱까딱.
아, 성공하시네. 그치? 왼쪽으로, 왼쪽으로. 몸을 움직여.
이거 찍어요? 강과장이 보고 있다. 정수리도 보고 있어요. 더 하트 클라이밍도 봐요. 정과장님. 홀딩 바지.
나 저거 해볼래. 저거 해보자.
반대발 아웃사이드로. 아웃사이드로. 야매. 어? 나이스.
아이, 예.